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너 뭐냐?
왜 인사를 안 받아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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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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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좋아, 좋아.
게임 이름 뭐라고 했지?
Simple Fish Adventure.
Simple Fish Adventure.
아, 말했자. 카톡으로 보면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래. 너 게임도 안 샀어? 준비성이 아주 그냥.
어...
아유, 바닥을 치는구나.
Simple Fish
약속을 두 번이나 깨고 아주 그냥. 아, 도가 텄어. 아주 도가 텄어.
와, 크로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 저기다가 쏘지 말고 여기다 쏴.
아.
심플
아니,
너 영어 모르잖아.
Fish
하면 되잖아.
S I M P L E. 아, 진짜.
어드벤처.
아, 영어도 못하는 애가 영어 쓰려고 한다니까?
아, 심플하게 맞아볼래? <laughs> 어야, 풀 스크린 안 하면 안 되네.
아니야, 그거 세팅에 들어가면은 창모드 빼는 거 있는데 그거 빼면은 자꾸 늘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빼면은 개판인데?
그러니까 그걸 네가 자꾸 늘릴 수가 있다고.
아, 뭐래, 그거 들어오세요. 아,
자꾸 늘릴 수가 있다. 근데 자꾸 늘리면 칸이 안 맞잖아.
그거를 네가 맞게 칸을 늘려야지.
어, 파크모 게임 초대했어.
아니, 맞게 늘릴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사람의 손으로?
나는 늘릴 수 있어.
와, 너 진짜 대박이다.
왜냐면 나는 칸이 있기 때문에.
대박이네.
뭐 너 정말 유능한 친구구나.
아, 덕개도 좀 유능했으면 좋겠는데.
조용히 해, 무능한 놈.
그러니까 겁나 굴러!
레디. 얘들아 어딨어?
어.
겁나 굴러!
얘들아 어딨어?
어, 됐다. 풀렸다.
얘들아 어딨어?
너, 너 색깔 뭔데?
나 빨강이.
나 파랑이.
나 노랑이.
어딨는데?
어, 색깔 대충 맞네.
색깔 이거 어 어차피 랜덤이라.
난 네가 보여?
어딨는데?
난 네가 보여.
자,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박덕개 시청자분들한테도. 자, 이 게임은 물고기가 바다로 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어, 얘들아 니들이 있는데 니들이 개 이상하게 보여.
이, 이
왜?
자, 이 펄떡이는 움직임으로 바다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니들이 개 이상해. 어, 보인다 이제. 보여 이제.
뭐야?
너희들이 정상적이게 보여. 니들이 굉장히 길쭉길쭉하고 네모네모하고 세모세모하게. 아! 아 왜 쳐 새끼야!
아니, 너 어디가?
저쪽이야?
아.
어디 가는데 우리?
자, 오른쪽으로 가시면 바다가 나옵니다. 그 바다까지 안전하게 물고기를 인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바다까지 가면 된다고요?
네.
네, 바다까지 가면 미션 클리어입니다.
바다가 어딘데요?
자, 오른쪽 끝에요.
오른쪽이에요.
와, 나 리겜 눌렀어!
아이! <laughs>
아싸.
나 리겜 눌렀어!
뭐야, 바보야?
와!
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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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딱.
너 왜 일로 와?
나 왜 절로 가고 있지? 자,
오, 잘하네?
자, 호이, 자, 자.
자, 자, 오, 덕개 왜 이렇게 잘해?
아야, 치지 마! 이 에너지는 모으면 어떻어?
나가.
방구입니다, 방구.
위쪽 키, 화살표 위쪽 키 누르면은 방구를 쏘면서 앞으로 빵 하고 나갈 수 있는데.
아, 왜 밀어? 밀지 마세요. 아!
<laughs>
아, 지 힘세다고 자랑하네?
<laughs>
아, 꺼져!
저리 가라니.
아, 방구 밀어줘, 빨리!
<laughs> 잠깐.
아, 좀.
<laughs> 밀어,
야.
아, 좀. 아, 밀지 말라고!
밀어달라고!
아, 밀어달라며.
아, 난 밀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애가 안 가.
야, 아이, 아, 비켜.
우리 왜 뒤로 가? 아!
오, 오, 오.
<laughs>
뭐야?
아, 우리 뒤로 가!
뭐야?
아, 우리 계속 뒤로 가!
야, 우리 사, 어.
아, 뭐?
너는 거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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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처음에 돌아왔냐, 왜?
어, 뭐야? 아니, 체크 포인트가 있네, 이 게임?
활딱, 활딱,
아, 체크포인트가 있어?
어.
활딱. 밀어줘!
아!
비켜!
아 비켜 똥개야.
야 즐겁네. 즐거워.
에 회전 회오리.
나 왜?
으아.
아 제발 가줘 좀.
으아. 으아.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됐어.
그러면은 사 개월 구독 리액션을 위해서 팔딱이는 리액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팔딱 팔딱
아니 근데 이 게임이 뒤로는 또 잘 간다? 개 같은.
팔딱. 아, 체크포인트.
아, 나도 체크포인트 찍게 해줘.
형 언제 개에서 물고기가 되었어.
팔딱. 지능이 낮아서.
덕개 지능이 낮긴 하지.
야, 나 혼자 남았어 여기. 얘들아 좀 기다려주면 안 될까?
팔딱. 나 기다리고 있어 체크포인트에서.
기다리게 되지 않니?
기다리고 있는 거야? 못 가고 있는 거야?
어, 기다리게 되는데? 아니 근데 넌 좀 와, 운터. 너 너무 심해. 우리 다 같이 게임하고 있는 건데 너무 이, 이기적이야 너 지금.
뭐야?
되게 너 이기적이야 지금. 같이 게임하고 있는 건데 멀티로 하자고 하는 건데 다 같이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뭐야?
팔딱?
응 어쩔 티비?
응 저쩔 티비? 응 너네 집 에어컨 삼성 냉장고?
어쩔
야 근데 이거
아니 왜 전진을 못해?
근데 이거 이게 끝이야?
아,
내가 팔딱이면 끝이야?
네 끝이에요.
그렇게 해서 바다로 가면 끝이래.
나 이거 별로 화나진 않는데? 나 이거보다 그게 더 빡치는데. 그 물고기 쓰리디 게임?
아 I am a fish 이거요?
그게
I am a fish.
그게 헐 빡침 이거보다. 이건 뭐.
야, 나는 미칠 것 같아. 나 지금 판자를 못 넘어가고 있다니까 얘들아.
아니 근데 솔직히 운터는 좀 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니가 와.
아니 파크모가 뒤에 혼자 있잖아.
아니 이게
우리 준모가!
어쩔?
어쩔?
그렇대 준모야.
됐다, 넘어왔다 드디어.
어쩔 티비라는데 준모야?
어 준모 왔어.
짜 됐어 됐어 됐어.
팔딱?
호이?
아 뭐야 나 나갔어.
뭐야? 야!
아이!
아 미친놈 아니야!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거!
역시 게임은 처음부터 다 같이 해야지.
야!
<laughs> 아 왜? 아이 니가 같이 가자며. 이 게임은 협동 게임이었어.
엠마!
운터님이 운터하셨다.
야 너가 너 했다는데?
파크모 타격 없대.
아니 야 난 씨 중간까지 갔는데 씨 계열 뻗치네.
<laughs> 야 너가 더 멀리 갔어. 잠깐만 과연 체크포인트가
잠깐만.
시끄러 거기 때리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남아있을 수도 있어. 그 정도는 우리 배려해 줘야 돼 이 게임. 어 있어. 체크포인트 남았어 미친.
미션 걸려고 그냥.
체크포인트가 있어?
어 있어. 남았어. 덕개 빨리 와.
야, 덕개랑 나랑은 여기 초반에서 <laughs> 켜가지고.
<laughs>
야, 덕개 그냥 우리 이대로 구르자.
자, 자.
덕개 그냥 이대로 굴러.
뭐해 미친놈. 뭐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우리는 참 쌍둥이다.
이게 뭐야?
<laughs> 야, 야, 덕개, 아 됐어.
놔줘! 아 내가 파랑이야?
어, 너가 파랑이라니까? 내가 빨강이라고 얘기했잖아.
뭐야 덕개 너 체크포인트 찍었다며.
맞아.
쓰레기.
<laughs> 잘 있어 준모야!
넌 나에게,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잘했어.
얘들아 그거 알아?
몰라 몰라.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다.
나 딸기 플래푸치노랑 크로플을 시켰는데 크로플은 안 오고 생크림만
아니 모른다니까. 아니 모른다니까.
아니 게임 참여를 눌렀는데
왔다?
모르겠다니까.
그리고 배고플 때 먹으려고 단백질도 샀어.
아니 모르겠다니까. 아니 모르겠다니까.
단백질 그 에너지바도 샀어.
모르겠다니까.
되게 맛있게 생겼다?
운터 나 초대가 안 받아줘.
어 몰라.
근데 이거 연유라떼가 왜 휘핑크림을 따로 주지?
게임 껐다 킬게요 여러분.
크로플 배송을 못했대요. 전화 왔어요 좀 아까. 근데 크로플은 안 오고 생크림은 왔어. 헛, 헛.
가 뭐 빨리 가. 니가 선두야.
여러분 손쉽게 하는 방법 알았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주 쉽죠? 정말 쉬워요.
어라 내가 뭘 본 거지?
내 게임이 쉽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아?
응.
돌아가. 왜 이럴 땐 안 돌아가? 돌아가. 왜 말을 안 들어? 나야. 정신 차려. 아!
어, 뭐해? 박, 아니 덕개.
어, 잠시 어떤 일이 있었어. 야, 얘들아 언제 깨?
덕개 우리 지금 이 층에 있어.
덕개 빨리 올라와 엘리베이터 타고.
어.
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왜 내려와 있냐?
뭐라 그 쟤 혼자 왔다 갔다 해 계속.
아 그래?
어, 혼자 왔다 갔다 하던데?
탈 수 있나?
예.
헛! 짜라라라라. 어 됐다. 출발하자 나야. 어 얘들아! 얘들아!
덕개 왔어?
아, 어, 안녕 덕개.
나 왔어.
드디어 왔구나.
너도 그거 썼네?
어, 나도 썼어.
그 내리면 죽여버린다.
와. <laughs>
너 은근슬쩍 버튼 옆으로 오는데 죽여버린다. <laughs> 미친놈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내려보내줘. 아니, 아니 내려보내는 게 아니고 내려달라고.
아 꺼져!
<laughs> 아니 뭐야. 살려줘, 덕개 살려줘.
음 맛있다.
제발 눌러줘. 엘리베이터를 내려야 돼.
야, 설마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으아 절벽에 생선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살려주세요!
머리 지키고요.
<laughs>
올려주세요!
덕개 어떻게 올려야 돼? 올려줄게. 날 밟고 가.
올려줘!
날 밟고 가.
아!
날 밟고 가라고.
올려줘! 안 돼! 이대로 떨어질 순 없어! 새끼야, 구걸이 안 치워?
잘 있어 덕개. 좋은 삶이야.
<laughs> 아! 어, 안 온다. 다행이다. 아유, 저거까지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 너 왜 여기 있냐?
<laughs>
왜?
구하러 와줬구나 덕개.
나도 갇혔어!
<laughs>
왜? 합체. 얘들아, 나왔어!
아니 뭐야 이거 빨간 거. 어? 잠깐만요. 야, 갈매기가 폭격기야 이거.
얘들아.
뭐야 갈매기?
갈매기 잠깐만.
야, 근데 파크모 처음에는 더럽게 못하더니 잘하는데, 이제?
갈매기 폭격기예요 선생님들 잠깐만요.
아, 너 가 덕개.
나 근데 잠깐만. 플래푸치노 좀 마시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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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들아! 미, 아!
야, 갈매기가 다 파크모한테 관심이 쏠렸네. 어, 뭐야?
열로 온대.
야, 갈매기 세 마리가 동시에 날아오는 게 맞냐고 이거.
응?
야! 야!
어?
이게 뭐야?
뭐지?
앞에 물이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이거 그냥 바로 옆으로 꺾으면 아니야?
그래.
이거 모래사장 아니야 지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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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아! 찔렸다. 아까비.
게임 할 생각이 없네 지금 쟤는? 진짜.
잠깐만, 플래푸치노 좀 마시고. 야, 이거 딸기 플래푸치노 진짜 맛있다니까.
어! 어.
제철일 때 먹어야 된다니까.
어, 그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덕개님?
뭐가요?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아, 아니. 어, 저 다 온 거 같은데 근데?
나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싶다고요.
나라고 못하고 싶어서 못하는 게 아닌데. 아! 야, 세 마리한테 공격당하는 거 어떻게 하냐? 넌 왜 다시 와? 너네 왜 여기 있어? 야, 나 이거 썸네일 생각났어. 열심히 맛있게 커피를 마시는 나와 열심히 노력하는 너희 둘을 그릴게.
아, 오늘 컨셉이 그런 거였어요?
아니? 그럴 생각 없었는데 그렇게 돼버렸네요. 야, 근데 크로플 먹고 싶은데 크로플 언제 오냐?
안 와 그거. 그거 안 와. 오다가 배달 기사분이 배고파서 드셨을 거야.
그건 고소당해.
깜삼님 만 천육백 원 영상 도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드림캐쳐. 아, 우리 집으로 가자 이 노래구나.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아, 제발!
널 기다리고 있을게.
깜미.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이렇게 조용히 하세요. 노래 좀 듣게.
우와! 우와!
아, 왜? 야!
개웃기네. 가만히 있으니까 파크모만 공격하네.
<laughs>
파크모!
어, 야, 잠깐만! 야!
<laughs> 파크모 구하러 와줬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에? 어, 조졌당. 나도 구하러 왔어! 화내지 마, 진정해.
메뉴 바꾸자.
우와!
어?
개멋있어. 뒤지겠네. 하나, 둘, 셋.
<laughs> 어, 잘 가덕게.
와!
오.
우리 집으로. <laughs>
어!
내가 뭐야, 내가 왔어.
아, 레전드다 진짜.
잠깐만. 아이씨.
우리 집으로.
One hour later.
아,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너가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야!
아, 방금 방금 나왔어.
다음에 운터 가고 있어?
배까지 보여. 배, 배 보여, 배.
좋아! 운터!
어, 어, 찍어 보여, 찍었어.
세이브 포인트 찍었다고?
와, 왔다! 우와!
와!
바다다!
야, 깼다!
바다, 바다다. 나도, 나도 갈래.
이걸 깨네.
아, 갔다!
어?
우와! 우와! 다시 잡혔는데?
야, 이거 맞네. 어, 그거 어부한테 다시 잡혀와가지고 저거 하는 거 맞네.
아, 그 <laughs> 뭐야, 맞췄잖아. 정답이었어.
<laughs> 아, 개웃겨 진짜. 아, 진짜 게임 개재밌네.
아.
아,
와, 진짜 리얼 엔딩이네.
아, 개웃기다.
아니, 덕개 이런 게임 좋아했어?
아, 아니 니들이 고통받는 게 개 즐거워서.
자주 갖고 와야겠다 이런 게임.
아, 우리 셋이서 하면 언제나 행복하게 하지.
마치 마치 우리 셋이서 하면은.